럭셔리 드라이빙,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, 카카오토. 카카오토.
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요즘 허프로가 취미가 이 허프로는 뭐냐면 취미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. 퇴근하면 헬스장 가가지고 피트니스 가서 뭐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운동하는 게 제 취미입니다. 맨날 이제 수트만 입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제 자 몸을 잘 못 보셨죠? 맨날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가 이 슈트만 입고 있으니까 남자는 어깨입니다. 남자는 어깨. 지금 운동한 지는 꽤 오래됐고 뭐 거의 하루를 빠지지 않고 운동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뭐 자기 관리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큰 회사의 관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술은 전혀 먹지 않습니다. 근데 요즘에 이 새로운 취미가 하나 생겼습니다. 바로 뭐냐면 이 테슬라 배우기에 흠뻑 빠져 있습니다. 지금 솔직히 제가 이 꼰대 아닙니까? 이 꼰대인데 어떤 기분이 지금 나냐면 그냥 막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? 내연기관은 다 아니까. 하지만 이 테슬라는 전기차고 그 다음에 이 전자제품처럼 느껴집니다. 우리 이런 거 있죠. 투지폰. 옛날 폰에서 스마트폰을 우리가 처음에 샀을 때, 처음에 스마트폰을 저희가 접했을 때 굉장히 신기했잖아요. 막 네이버도 되고 인터넷 되고 막 별의별 게 다 되니까 막 그때 한동안 이 스마트폰에 이렇게 푹 빠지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역시 마찬가지로 이 테슬라가 바로 이 그런 차입니다. 근데 이제 테슬라는 뽑고 나니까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하죠. 이 튜닝 할 게 되게 많아요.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상하게 하게 되더라고. 할 수밖에 없고, 또 첫 번째는 뭐냐면 위에 이렇게 sunshade라고 합니다. 위에 보시면, 야, 이거 진짜 여름에는 안 하면 저는 해 떴지. 지금 이거 열어볼게. 으아, 진짜 이 통닭구이 익는다.
야,
이거 이거 이거.
야, 이거 기가 막힌데?
어떤 분들은 뭐 괜찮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허프로 기준에는 저는 도저히 못 다니겠더라고요. 제 아들도 그렇고 저희 집사람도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게 sunshade를 그러니까 수동으로 꼈다 뺐다 하는 것도 있어요. 이 테슬라 정품은 한 십오만 원 정도 하고 쿠팡이나 알리 같은 데 가면 사만 오천 원, 구만 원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 sunshade도 이렇게 끼는 거 수동으로 여기다 이렇게 끼는 게 있어요. sunshade라고. 그거는 저는 솔직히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 내가 차를 타고 다니면서 그걸 언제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클릭, 그리고 간지도 안 나고 간지도 안 나고 해서 제가 첫 번째 튜닝으로는 커스터마이징으로는 제가 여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자동으로 올라오는 전동식 sunshade를 했죠. 이 전동식 sunshade는 제가 칠십구만 원 드렸는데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허프로 기준에서는 난 참 잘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최소한 오 년을 탈 건데 오 년 동안 뺐다 꼈다 뺐다 꼈다 언제 합니까? 그냥 편하게 살아야 돼. 그냥 자동으로 쫙 나오고 자동으로 쫙 열리고. 그래서 밤에는 보통은 열어놓아서 오픈을 하고 다니고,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하늘을 보기가 굉장히 좋아서. 그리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또 웃지 마십시오. 제가 이번에 바로 뭘 했냐면 요크 핸들, 이 요크 핸들로 제가 바꿨습니다. 바꿔서 오늘은 이 요크 핸들 두 번째 이 튜닝, 요크 핸들의 장점과 단점, 이게 좋은지 이거에 대해서 허프로가 평을 솔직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요크 핸들은 보시면 요런 핸들이에요. 요런 이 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. 이렇게 핸들, 이렇게 이제 뚜껑 검정으로 돼 있었는데 제가 요것을 흰색으로 바꿨어요. 화이트로. 뭐 알리 같은데 이런 데 들어가면 핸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. 여기 이제 에어백을 연결할 때 또 연결도 잘 해야 되고, 그리고 부분 부분 또 제품의 퀄리티들이 다 틀리더라고요. 내가 그걸 언제 찾아서 뭐 자기가 장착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나이도 먹고 해서 만사 귀찮더라고요. 만사 귀찮고 또 다시 오면 반품하려 그러면 또 그 돈도 크고 해서 저는 그냥 sunshade한 그 업체에 가가지고 그냥 제일 가장 좋은 걸로 골라서 핸들은 사십오만 원 줬고요. 이제 하얀 이 뚜껑 부분이죠. 이 혼 부분, 이 혼 부분 십만 원 해서 총 오십오만 원 주고 저는 테슬웨이에서 이거 바꿨습니다. 바꾸는데, 바꾸는 데는 뭐 한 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배선이라든지 이 혼 뚜껑에 붙어 있는 에어백 이걸 잘 꺼내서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. 자가로 하시는 분들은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사서 업체 가서 좀 시공비를 주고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이 요크 핸들이 어떤지 제가 이제 운전하면서 어, 장단점을 알려드리게요. 요크 핸들로 지금 이제 교환한 지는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됐어요. 처음에 장착하고 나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. 위에가 없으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 삼 일 정도 돼서 제가 지금은 많이 익숙해져서 지금은 그냥 편합니다. 그리고 이 위에가 없으니까 일단 시인성이 좋아요. 제가 요크 핸들을 바꾼 이유는 이 앞에 제가 계기판을 시켰습니다. 계기판 디자인이 아주 이쁜 걸 여기 시켰는데, 계기판이 오게 되면 이제 시공을 하면 계기판이 좀 낮아요. 낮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요크 핸들로 하면 이 계기판이 잘 보이겠죠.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 운전하시는 거 보면 저는 그냥 이쪽에다 대고 한 손으로 이렇게 밉니다. 그냥 한 손으로 밀고 이런 식으로 하고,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 불편해. 엄청 불편해. 처음에는 엄청 불편하고 이 숙달이는데 이제 그 장점은 제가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허프로는 요크 핸들로 왜 했느냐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그냥 이뻐서. 다른 생각은 아무것도 안 했고 이 요크 핸들을 본 순간 야, 핸들이 희한하다. 비행기 이거 운전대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신기하고 너무 예쁘다. 화이트를 했기 때문에 이 화이트 운전대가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편하고 자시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고 단 한 가지, 이뻐서 했다. 바꾸기 전에 핸들이 불편할 것이다, 우리 직원들이 많이 얘기했어요. 근데 나는 그거를 거스르고 제가 그냥 했습니다. 그러면 이 장점은 무엇이냐? 장점은 일단은 이쪽에 핸들이 없으니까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.
시인성이 좋고, 여기다 이제 핸드폰 내비를 쓰거든요. 이 핸드폰 내비는 약간 조금 디테일이 떨어져요. 그리고 이 카메라를 못 잡아줘서 이 초행길에 스티커를 제가 한 두 장 정도 끊었어요. 아, 저 카메라 찍혔네 지금. 아, 백 킬로미터 했는데 카메라 찍혔어.
카메라 찍었어요?
아, 시청자 여러분, 카메라 찍혔습니다. 아, 이, 이, 얘가 이거 안 올려줘가지고 여기다 이제 핸드폰을 걸고 다니, 거치대에 걸고 다니는데 띄워버리고 계기판이 옵니다.
아...
이 핸들에 의해서 이 가려지게 돼요. 가려져서 저는 시인성을 확보하고 예뻐서 이 했습니다. 했는데 저 처음에 이거 장착하고 나와 어떤지 아세요? 차 돌려야 되는데 <laughs> 이거 자꾸 돌려. 아이고, 뭐가 없어, 뭐가 없어. 막, <laughs> 막 처음에는 막 헤매고 제가 한 삼십 분 동안은 막 헷갈렸어요. 굉장히 헷갈렸어요. 단점은 도대체 무엇이냐? 단점은 원형 핸들보다는 아무래도 불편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차를 제가 바꿔 타잖아요. 이 테슬라를 타다가 뭐 S클래스나 뭐 칠 시리즈나 뭐 레인지로버, 제네시스 이렇게 막 바꿔 타는데, 이거 타다가 원형 핸들의 차를 타면 훨씬 더 편해요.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만 우수하지 원형 핸들에 비해서는 불편하다. 불편하지만 너무 예쁘다. 하지만 테슬라는 요크 핸들을 해도 괜찮다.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이거 핸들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? 이거 보세요. 이제 핸들 검은 거 영상 나가죠. 어, 이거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. 야, 이거 뜯어갖고 집에 갖고 가고 싶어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아, 요즘에 허프로가 테슬라에 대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알거든요. 어, 이제 점점 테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. 취미가 테슬라 운전하기, 테슬라 배우기로 바뀌었어요. 요크 핸들의 장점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요크 핸들을 쓰느냐? 딱 한 가지입니다. 자, 자, 제가 자율주행을 눌렀습니다. 테슬라는 이 자율주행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에이피나 에프에스디 이제 그걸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좀 있거든요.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하고 실정이 안 맞아요. 그 중국산. 그거 나중에 제가 다룰 거예요. 그거 없어도 그냥 기본 프리미엄 커넥터 그 칠천구백 원짜리 구독하셔가지고 자율주행만 쓰셔도 충분합니다. 충분해. 살 필요가 없더라고. 제가 그거는 구매해서 제가 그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요크 핸들이 자율주행 많이 하신 분들한테는 참 편해요. 왜 편하냐면 이 원형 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란 원형 핸들은 이 옆에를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이 팔이 이렇게 좀 아프거든요. 근데 요크 핸들은 밑에가 이 일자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낮게 돼 있어요. 오른손으로 할 때는 여기 armrest에 딱 팔을 대서 다리에 이렇게 이렇게 살짝 손을 얹고 있으면 돼요. 살짝 오른손. 왼손은 왼손의 이쪽에 armrest 있죠. 여기 왼쪽에 여기 손을, 그럼 팔이 아프질 않아. 이게 일자로 돼 있으니까. 요게 가로로 돼 있으니까요. 가로 본능.
자율주행할 때 이게 좀 흔들라고 하잖아요. 자율주행에서 야, 좀 흔들어라. 이 커브도 이렇게 자기가 틀어주잖아요. 이 커브도 직접 이렇게 자기가 커브를 틀어줍니다. 자율주행이 어마어마하게 잘 돼요. 미국에서는 진짜 완전 에프에스디가 미국산은 진짜 완전 자율, 완전 자율주행이더라고, 미국은요. 비가 어제 좀 많이 왔는데 제가 어제 운전을 했는데 비 오는 날도 비교적 이 차선하고 다 잘 잡아줍니다. 원래 운전은 열 시 십 분에 이렇게 잡잖아요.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잡으면 손을 여기다 이렇게 얹어 놓으면 오히려 원형보다는 편해요. 원형보다는 편하고 이럴 필요가 없죠. 자율주행으로 가니까 저는 왼손을 그냥 여기 암레스트에 여기 팔에다가 딱 얹어 놓으면 팔이 전혀 아프질 않아요. 아, 오른손으로 하면 오른손 이게 편하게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.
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.
요크 핸들을 만족하느냐 하면 저는 솔직히 만족합니다. 일단 차 문을 딱 여는 순간 하얀 시트에 그 다음에 이 하얀 핸들, 뭐 차가 너무 이쁘고, 그리고 지금 운전을 해서 삼 일차인데 핸들을 바꾸고 삼 일차 운전하고 있는데 운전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래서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지만 한 구십 퍼센트 정도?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을 해요. 근데 이제 처음 이걸 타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 있어요. 친구들이 야, 나 한 번만 타볼게. 그런 분들은 딱 운전하는 순간 불편하다 그러죠. 왜 그러냐면 적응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. 저도 지금 자율주행으로 보세요. 동그라면 여기를 잡아야 되니까 아래를 잡으면 이게 이렇게 붕 뜨잖아요. 동그란 거는. 동그란 건 아래를 잡으면. 근데 이 가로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왼쪽 손을 딱 얹어놓으면 굉장히 편하다는 얘기죠. 그러면 우리가 유턴을 할 때 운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대고 한 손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거든요. 여성분들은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. 좌회전 기다리고 있죠. 저는 유턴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합니다. 이렇게 한 손으로. 한 손으로 하고 한 손으로 이렇게 풀어주고, 그 두 손으로 하면 이쪽 두 손에 이렇게 같이 돌려도 되고요. 여기도 갈 때 이렇게 크게 움직일 게 없어요. 여기서도 갈 때 크게 움직일 게 없습니다. 요, 요, 요것도 회전할 때 내가 아무리 회전을 해도 요렇게 하나면 돼요. 요 정도면 요크 핸들의 성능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말씀드리는데 괜찮다, 요크 핸들. 그러니까 자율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편해요, 요크 핸들이. 그 첫째고 둘째고 디자인이 이쁘잖아요. 이게 검정하고 뭐 화이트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지금 타이칸 보이죠? 이 파란색 타이칸 있는데 저 솔직히요, 타이칸이 부럽지 않습니다. 얘하고 제 타이칸, 쟤하고 이 포르쉐하고요, 이 제로백 따져서 같이 쏘면요, 얘보다 내가 더 빠를 것 같아요 지금.
그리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꿀팁 하나 드릴게요. 제가 사실상 육천팔백만 원짜리 롱 레인지를 이 구매를 했지 않습니까? 롱 레인지를 구매를 했는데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짜리가 있어요. 오천이백구십구만 원. 지금은 이제 보조금이 거의 바닥이 났어요. 보조금이 없더라고요. 이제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고, 구태여 롱 레인지까지 갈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롱 레인지가 여기에 오백 마력이 넘고 알더블유디, 그러니까 후륜구동이죠. 후륜구동이라 겨울에 이제 하는데 그건 뭐 저 스노우 타이어 끼면 되겠죠. 타이어 때문에 그런 게 많으니까 좀 내가 여유가 있고 뭐 그렇다면 이제 롱 레인지로 가는 거죠. 저는 그냥 롱 레인지예요. 그러니까 롱 레인지로 갈 때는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십 인치 휠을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이십 인치 휠을 선택을 해야 휠 보고 아, 롱 레인지구나 이걸 알거든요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여기까지 꿀팁을 드렸고, 이 오늘 요크 핸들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, 저는 적응이 돼서 괜찮다. 요크 핸들 참 이쁘고 불편하진 않다. 뭐 그냥 쓸만하다. 초보 초보 여성 운전자들, 입문하는 분들은 일단 원형 핸들로 운전을 좀 익숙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크 핸들로 바꾸시는 거를 이 권장을 하겠습니다. 요크 핸들은 어디냐면 테슬웨이, 테슬웨이 오십오만 원입니다. 이, 이 혼 커버까지 해서 오십오만 원인데, 테슬웨이에 전화해서 허프로 얘기하면 좀 뭐라도 하나 더 줄 겁니다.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테슬라를 처음에 운전하고 이제 한 달이 아직 안 됐는데, 이제 다음에 영상에 제가 나아갈 거지만, 저는 테슬라의 단점이라고 처음에 운전했을 때 생각했던 것들, 그리고 제가 첫 시승기에나 두 번째 시승기에서 불편했다고 했던 것들이 오히려 장점이더라고요. 오히려 장점이 되더라고요. 제가 계속 운전을 해보니까 단점이었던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장점이 되는 그런 순간들, 그거를 제가 이제 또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근데 이 테슬라 하시, 이 테슬라 타시는 분들이 보니까 야, 알리에서 구매를 엄청 하더라고. 저도 구매를 엄청 했어요. 뭐 바닥 매트서부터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는데, 근데 또 알리에서 이런 기본 커스터마이징 막 이런 거 있죠. 이렇게 하얀색 요런 거, 여기 제가 하는 거, 그 다음에 요 흰색 컵홀더, 흰, 흰색 요런 컵홀더 요런 거, 금액이 <laughs> 얼마 안 된다. 금액이 싸요. 뭐 이거 전부 다 해봐야 삼만 원 돈? <laughs> 제가 테슬라 사고 한 짓이 뭐냐, 이 화이트 시트를 골랐잖아요. 저는 카카오토 디테일샵에서 일단 가죽 코팅을 한번 했어요. 이 가죽 코팅을 한번 했고, 그리고 저는 청바지를 입지 않습니다. 왜냐면 이게 이 물이 잘 빠지는 청바지 있죠. 물이 잘 빠지는 청바지를 입으면 아무래도 이 오염도가 굉장히 좀 심해요. 그래서 이 테슬라 탈 때 거의 하얀색 바지나 물이 쫙 빠진 거, 아니면 폴로의 베이지색 바지, 뭐 요런 종류의 옷만을 입고 제가 타고 있습니다. 지금 하얀 바지 세 개 샀습니다. 세 개.